인간관계의 어려움이 나를 성장시킵니다. 어젯밤 오랜 친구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30년을 알고 지낸 친구였는데 오해가 생겨 연락을 끊은 지 5년이 됐습니다. 문자에는 단 한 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때 내가 미안했다고, 이해해달라고. 그 짧은 문장을 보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그 힘들었던 시간들이 결국 나를 더 깊은 사람으로 만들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평생 피하고 싶었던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인간관계의 어려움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어려움이 우리를 성장시킨다는 진실을 나누고자 합니다. 젊었을 때는 인간관계가 쉬웠습니다. 마음 맞는 사람하고만 어울렸습니다. 불편한 사람은 피했습니다. 싫으면 관계를 끊었습니다. 그렇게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달라졌습니다. 피할 수 없는 관계들이 생겼습니다. 한 며느리의 이야기입니다. 시어머니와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까다로웠고 며느리는 자존심이 셌습니다. 만날 때마다 부딪혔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버릇없다고 했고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구시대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명절만 되면 전쟁이었습니다. 음식 준비부터 설거지까지 모든 것이 갈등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일을 제대로 못한다고 지적했고 며느리는 억울했습니다. 명절이 끝나면 며칠을 앓아누웠습니다. 스트레스가 병이 됐습니다. 몇 번이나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더 이상 못하겠다고, 명절에 시댁 안 가겠다고, 이혼까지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난처해했습니다. 어머니도 소중하고 아내도 소중했습니다. 중간에서 고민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가 쓰러지셨습니다. 뇌졸중이었습니다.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며느리도 병원에 갔습니다. 병상에 누워 계신 시어머니를 보는 순간 뭔가 무너졌습니다. 그토록 강하고 무섭던 시어머니가 작아 보였습니다. 연약한 노인이 거기 있었습니다. 그날부터 며느리는 변했습니다. 매일 병원에 갔습니다. 시어머니를 돌봤습니다. 손을 잡아드리고 말동무가 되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의무감이었습니다. 며느리니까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시어머니의 인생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전쟁을 겪으며 자랐고 가난과 싸웠다고 합니다. 시집와서도 고생만 했다고, 남편은 일찍 죽고 혼자 자식들을 키웠다고, 고생 끝에 자식들이 성공했는데 이제 늙어서 의지할 곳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며느리는 처음으로 시어머니를 이해했습니다.
그동안 까다롭게 보였던 것들이 사실은 불안함이었다는 것을, 며느리를 구박했던 것이 미움이 아니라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었다는 것을, 시어머니도 외롭고 두려운 사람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시어머니도 달라졌습니다. 며느리가 매일 와서 돌봐주니 고마웠습니다. 자기를 싫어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헌신적으로 간호해주니 미안했습니다. 그동안 며느리에게 잘못한 것이 생각났습니다. 너무 까다롭게 굴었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퇴원하는 날 시어머니가 며느리 손을 잡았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습니다. 고맙다고, 미안하다고, 이제부터는 착하게 살겠다고. 며느리도 울었습니다. 그동안 쌓였던 감정들이 풀렸습니다. 두 사람은 진심으로 화해했습니다. 그 후로 관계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인정했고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존경했습니다. 명절도 즐거워졌습니다. 함께 음식을 만들고 함께 웃었습니다. 그 힘들었던 시간이 결국 두 사람을 성장시킨 겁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부장님이 후배와 사이가 안 좋았습니다. 후배는 자기 주장이 강했고 부장님은 고집이 셌습니다. 회의 때마다 충돌했습니다. 후배는 새로운 방식을 제안했고 부장님은 전통적 방식을 고집했습니다. 부장님은 후배가 버릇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선배를 무시한다고 여겼습니다. 후배는 부장님이 꼰대라고 생각했습니다. 시대에 뒤떨어졌다고 판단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팀 분위기가 나빠졌습니다. 그러던 중 큰 프로젝트를 맡았습니다. 성공해야 팀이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부장님과 후배는 어쩔 수 없이 협력해야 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서로 피하고 싶었지만 일은 해야 했습니다. 함께 일하면서 조금씩 알게 됐습니다. 부장님은 후배의 창의성을 인정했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실제로 효과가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후배는 부장님의 경험을 존중했습니다. 세월이 쌓인 노하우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프로젝트는 성공했습니다. 두 사람의 장점이 결합된 결과였습니다. 부장님의 안정성과 후배의 창의성이 만나 시너지를 냈습니다. 둘은 서로에게 인사했습니다. 그동안 미안했다고, 앞으로 잘하자고. 갈등이 결국 성장의 기회가 된 겁니다. 친구 관계도 그렇습니다. 한 사람이 친구와 크게 다퉜습니다. 돈 문제였습니다. 친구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갚지 않았습니다. 여러 번 독촉했지만 핑계만 댔습니다. 결국 크게 싸웠고 연락을 끊었습니다. 몇 년이 지났습니다. 그 친구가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무릎을 꿇고 사과했습니다. 그동안 사업이 어려워 갚지 못했다고. 이제 조금 나아져 갚으러 왔다고 돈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이자까지 계산해서 가져왔습니다.
그 친구의 눈빛이 달랐습니다. 예전의 건방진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겸손해졌고 성숙해졌습니다. 실패를 겪으며 많이 배웠다고 했습니다. 돈의 소중함도 알았고 친구의 고마움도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돈을 받으며 오히려 미안했습니다. 그동안 친구를 원망만 했는데 친구도 힘들었을 것 같았습니다. 조금 더 이해하고 기다려줄 수도 있었을 텐데 너무 냉정했던 것은 아닐까 자신을 돌아보게 됐습니다. 두 사람은 다시 친구가 됐습니다. 예전보다 더 깊은 관계가 됐습니다. 어려움을 함께 겪었기에 서로를 더 이해했습니다. 돈 문제로 싸웠던 일이 결국 두 사람을 성장시킨 겁니다. 표면적 우정이 진짜 우정으로 발전한 겁니다. 부부관계는 더욱 그렇습니다. 한 부부가 중년의 위기를 겪었습니다. 남편은 사업에 실패했고 아내는 실망했습니다. 남편을 원망했습니다. 왜 그렇게 무모하게 사업을 했냐고, 가족 생각은 안 했냐고 매일 다퉜습니다. 남편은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실패해서 이미 괴로운데 아내까지 비난하니 견딜 수 없었습니다. 집에 들어가기 싫었습니다. 술로 세월을 보냈습니다. 관계는 최악으로 치달았습니다. 이혼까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갑자기 아팠습니다. 큰 수술을 해야 했습니다. 남편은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아내를 잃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두려웠습니다. 그동안 자기만 생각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내도 힘들었을 거라는 것을 이제야 알게 됐습니다. 수술 전날 밤 남편이 말했습니다. 미안하다고, 그동안 잘못했다고, 앞으로 잘하겠다고. 아내도 울었습니다. 자기도 너무 심했다고, 이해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두 사람은 손을 잡았습니다. 수술은 성공했습니다. 아내가 회복하는 동안 남편이 헌신적으로 간호했습니다. 병원에서 밤을 새고 집안일도 도맡았습니다. 아내는 고마웠습니다. 남편의 진심을 느꼈습니다. 위기가 오히려 둘을 더 가깝게 만든 겁니다. 퇴원 후 남편은 새로 시작했습니다. 작은 일이지만 성실하게 했습니다. 아내도 응원했습니다. 함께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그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성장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게 됐습니다. 진짜 부부가 된 겁니다. 이처럼 인간관계의 어려움은 고통스럽지만 결국 우리를 성장시킵니다. 편한 관계에서는 배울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불편한 관계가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갈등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게 됩니다. 한 사람의 동료와 계속 부딪혔습니다. 동료가 자기 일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협력하지 않는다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동료의 사정을 알게 됐습니다. 집에 아픈 가족이 있어서 일찍 퇴근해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업무 시간에 자기 일에만 집중했던 겁니다.
사정을 알고 나니 이해가 됐습니다. 동료가 이기적인 게 아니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오히려 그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것이 대단해 보였습니다. 이해하고 나니 갈등이 사라졌습니다. 협력할 방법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둘째는 자신을 돌아보는 겁니다. 상대방만 탓하지 말고 내 잘못도 인정하는 겁니다. 혹시 내가 먼저 상처를 준 것은 아닐까? 내가 오해한 것은 아닐까? 솔직하게 자문해 보는 겁니다. 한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사이가 나빴습니다. 며느리가 자기를 무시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자기가 먼저 며느리를 무시했던 것 같았습니다. 며느리 하는 일마다 지적했습니다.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 입장에서는 억울했을 겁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며느리도 감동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먼저 손을 내밀어주니 마음이 열렸습니다. 관계가 회복됐습니다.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성장의 시작이었습니다. 셋째는 용서입니다. 상대방이 잘못했어도 용서하는 겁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상처받은 마음이 쉽게 치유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용서하지 않으면 자신만 괴롭습니다. 원망과 미움을 품고 사는 것은 고통입니다. 한 할머니가 오랜 친구를 용서했습니다. 친구가 배신했었습니다. 20년 동안 원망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친구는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데 자기는 과거에 갇혀 있다는 것을. 친구를 위한 용서가 아니라 자기를